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잡았다요 놈이야. 야, 계속 와서 이거 누가 이렇게 파헤치나 했더니 딱 너네 너네.
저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딱 봤는데 지금 현장에서 너 검거됐어.
저 이 동네 사는 고양인데 저는 분리 배출이 잘 됐나 확인하러 왔어요.
어. 뭘 네가 확인을 해 뒤지고 있는데.
잘 됐나 보는 거예요.
뒤질래? 잘 됐냐 못 됐냐 이게.
분리 배출이요?
그래.
이건 잘 됐죠.
네가 어떻게 알아? 무슨 기준이야?
요 빨, 빨간 그물에는 비닐류만 배출하게 돼 있어요.
비닐이 아닌 건 어디다가 내야 돼?
비닐이 아닌 건 초록색 그물 있어요.
오, 무슨 요?
그건 모르겠는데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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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잖아.
저 아파트 살아요.
어?
전 아파트 살아서 몰라요.
적색망에는 일반 비닐류와 필름류를, 녹색망에는 병, 캔, 페트병을 담아 배출해주세요. 구분별 지정 수거일에 맞춰 비닐류는 적색망에, 그 외 재활용품은 녹색망에.
우선은 아직까지 너에 대한 신뢰가 없어. 신용도가 없다. 그래서 이 동네를 좀 돌아다니면서 과연 얼만큼 분리배출이 잘 됐는지를 확인하고 너를 풀어줄지 경찰서에 넘길지 정하겠어. 자, 바로 앞에 있다.
어, 초록색 그물.
그렇지.
초록색 그물은 재활용품이에요.
자, 이거는 잘 된 거니?
여기는 보시면 플라스틱 같은 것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지.
그물에 맞게 잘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잘못된 걸 찾아봐. 나는 딱 한눈에 볼 수 있어.
잘못된 거요?
잘못된 게 있어.
저 잘 모르겠어요.
아주 너 겉으로만 환경을 생각하는구나.
저 앞이 안 보여서. <laughs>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잘못된 게 있어.
잘못된 게 있다고요?
이거 아주 무디만 고양이구만 이거.
모르겠는데?
틀린 그림을 찾, 아 잘못된 그림을 찾으시오. 잘못된 그림을 찾으시오.
이거요?
음,
껍질을 벗겨야 되나?
그렇지.
어,
비닐과 플라스틱은 별개야. 그래서 그물까지 바꿔서 내잖아.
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 라벨지는 뭐야? 비닐이잖아.
네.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해서 빨간색에다가 넣고 버려야 된다는 거지.
선생님 훌륭하신 분이셨네요.
그럼 난 완벽하게 알고 있지.
오.
너 지금 이 동네를 일단 배회하면서 지금 이 그물망을 계속 확인하고 있잖아.
네. 네.
어때 지금?
전 좋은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네.
어떤 게 좀 나쁜 경우일까?
나쁜 경우요?
음, 나쁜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제가 이런 걸 보면서 안타까운 건, 음, 이렇게 분리 배출을 잘한다고 해서 과연 이게 재활용이 될까?
음, 음.
라는 게 걱정되는 거예요.
어, 재활용 재사용이 될까?
네.
그러면은 내가 안 좋은 예를 하나 보여줄게. 날 믿고 따라와. 안 좋은 예가 있어요.
어. 짜잔.
어, 잠깐만, 여기 장길이 집 앞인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저 이런 데 살지 않아요.
어, 뭐지? 어, 뭐가 많이 들었어요. 비닐이 아닌데?
자, 아까 얘기했지? 빨간 망은 뭐다?
비닐.
비닐. 그런데 지금 이 안에는 플라스틱뿐만 아니고 뭐 라벨도 붙어 있고, 그리고 안에 플라스틱 안에도 이물질들이 그대로 들어있어.
여기는 이건 플라스틱 같은데? 라벨이 뜯어지지 않은 플라스틱이랑. 음.
벨트에서.
아이고, 여기서요.
예.
뭐 쉽게 말해서 뭐 사람 사람 빼고 다 나옵니다.
와, 와, 군하다. <laughs> 사람 빼고 다.
쓰레기도 너무 많이 나왔고, 예, 예, 쓰레기도 지금 여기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아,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아,
예, 쓰레기 쉽게 말해서 우리 가정에서 나오는 거, 뭐 애기 기저귀나 뭐 이런 것도 많고, 예, 예.
네네. 아, 그런 것까지 섞여 나오고.
우리가 못 쓰는 거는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여기는 재활용 업체잖아요.
예. 네네.
근데 우리가 선별하는 작업이지 쓰레기가 공장이 아니거든.
아, 그러니까.
예, 쓰레기가 너무 많이 와요.
일일 평균 팔십 톤, 이게 팔십 톤이면 키로로 하면 팔만 킬로겠죠. 어, 예, 예, 예.
하루에요?
하루에 팔십 톤에서 백 톤 정도 톤수로. 예, 일 톤이 천 킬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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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 톤.
백 톤 가까이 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면서 분리배출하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분리배출할 거리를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회용품을 안 쓰면 우리가 분리배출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야.
그러면 포장이 적은 걸 사고 그런 비닐도 필요 없으면 장바구니나 에코백 같은 데 담아오고.
우리가 이미 일상생활에 너무 깊게 이 일회용품들이 들어와 있어. 그래서 안 쓸 수는 없지만은 너의 말처럼 분리수거를 잘 하고 분리배출을 잘 하고 그리고 조금씩 줄여나가는 그런 행동부터 한번 해볼게.
네, 네,
알았지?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쓰레기 막 뒤지지 마.
네.
뒤진다 진짜.
저 집에 갈 거예요.
가 빨리.
안녕히 계세요.